예수 말씀하시기를 누가 오늘 일할까? 곡식이고 거둘 때니 누가 추수하리요? 후한 상을 주시려고 일할 사람 부르니 무백분 맡으려고 대답할 예 누구냐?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건질 죄 많도다. 천사같이 말 못하고 바울같이 못하나 예수께서 구속함을 힘을 다해 전하세. 죽을 사람 구하라고 예수 너를 부르니 힘이 없어 못한다고 핑계하지 말아라. 주가 주신 직분 맡아 항상 기뻐 지키고 부르실 때 대답할 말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우리 오늘도 은혜 받는 시간 되게서 우리 거룩한 주님의 이름 성조 성호 세 번 간절히 부르시고 주연에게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이 말씀 이 시간 가운데 기도 시간에 주님 우리에게 기도의 그 길을 방법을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소원 갖고 우리 거룩한 주님의 성호 세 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귀한 이 시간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참으로 하루를 마감하고 이렇게 주 앞에 나와 아버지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지 않으면, 주님께서 붙들지 아니하면 우리 어떤 한 사람도 아버지 감히 주 앞에 나갈 수 없지만 이제 담대함으로 나왔사오니 우리가 이 금요 심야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 가운데 이 말씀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 듣는 귀한 주의 길과 진리 생명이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가 부르짖어 간구할 때 가까이 계시고 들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음성이, 주님의 놀라운 그 살아계심의 증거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뻐하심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소서. 은혜 베푸소서. 아버지, 종의 모습은 십자가 뒤로 가려주시고 오직 주님만 온전히 영광 나타나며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 주님께서 아버지 비록 부족하지만 그들을 부르신, 이 갈매동같에 부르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부르신 그 온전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뤄가며 아버지 때를 얻던 못 얻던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거저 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만지심의 세미한 음성으로 귀가 열리고 심령이 열리고 삶이 열려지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을 대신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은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 장 우리 찬양 드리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 장입니다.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눈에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성도님을 축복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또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인데요. 이렇게 먼저 십사 장 육 절부터 같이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장 육 절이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피셨으면 구약성경 사백이십팔 쪽이거든요. 십사 장 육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그리고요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같이 또 이렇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구약성경 사백이십구 쪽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그 하나, 이스라엘 백성과 블레셋 사람의 전쟁에 있어서 특별히 그 쓰임 받은 사람과 쓰임 받지 못한 사람의 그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 요나단과 사울의 신앙이 차이점인데 왜 이런 차이가 났을까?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사울은 지금 그 병사 육백 명과 함께 멀리 전장에서 좀, 전장에서 비교적 먼 곳에 떨어져 있고, 지금 요나단은 지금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한다면 그는 분명히 이 전쟁 가운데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본문 읽은 육 절 말씀은 이렇게 요나단이 얘기합니다. 요나단의 신앙 고백이에요. 첫째 보니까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즉 우리가 상대하는 사람은 무엇이라는 거예요? 할례 받지 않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들은 누구를 믿겠어요? 사람을 믿겠죠. 그들의 신 다곤을 믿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요나단은 누구를 믿어요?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거죠. 내가 싸움을 잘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뭐 특별하게 뭔가, 뭔가 좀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거 하나가 사실 우리 인생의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나단이 바로 그 칼, 그를 도와주는 무기든 소년과 함께 단둘이서 진영을 이탈해서 그 블레셋 진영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것은 저들은 할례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가 그 알고 있지만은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골리앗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과거에 짐승과 그 곰과 사자도 잡았는데 저 할례 받지 않는 자쯤이야 라고 그들을 그에게 대해 이렇게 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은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랬어요. 사실 그들이 볼 때, 그들이 볼 때 골리앗은 두렵고 무서운 존재였지만 믿음의 사람의 눈으로 보는 다윗에게는 뭐예요? 그는 그냥 할례 받지 않은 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또한 그가 고백하는 중에 우리가 또 읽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할까 하시, 일할, 일하실까 하노라. 그가 또 기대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셨거든요. 하나님은 소-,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일하세요. 그냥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 저녁에 왜 왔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왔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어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많은 우리 주위에 있는 가족과 우리 성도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어요. 어쩌면, 어쩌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기도가 하늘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말 흑과 백을 나누는 놀라운 그 기도의 동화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네가 기도하면 내가 드리리라 하셨어요. 뭐였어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린다 하셨어요. 이 얘기하는 뭐냐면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내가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드린 자에게 내가 반드시 열어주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우리의 기도로. 또한 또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기 이렇게 합니다. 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구원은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이 있고 많고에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 편에 서면 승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끔 얘기해요. 주님 우리 편에 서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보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서면은 우리는 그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등에 마치 얹혀서 가는 마치 작은 동물처럼 우리는 참으로 그 작은 애기처럼 하나님 앞에 얹혀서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 요단, 요나단의 이 신앙 고백에는 이런 세 가지 중요한 축이 있었어요. 나는 선민이다. 그리고 또 뭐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이다. 믿음의 고백. 그리고 또 뭐예요? 전쟁은 결코 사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이들은 어때요? 지금 블레셋은 아주 쟁쟁하잖아요. 뭐 백성이 얼마나 많은지 뭐 그냥 땅에 편만하다고 왔어요. 병거도 많고 거기다가 뭐 군인도 많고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상대가 안 되는. 그런데 지금 요나단의 생각은 뭐예요? 그 상대가 그거, 그거하고 상관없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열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께서 닫으면 열 자가 없다 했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향하여 돌을 던질 때 어떤 마음으로 던졌을까요? 사람들은 골리앗을 향하여 돌을 던질 때 이런 마음으로 던졌을지 모르겠어요. 야, 저거 잘 안 맞네. 이런 생각으로 가졌을 거예요. 근데 다윗은 골리앗을 보면 이렇게 생각하며 던집니다. 뭐라고 던지냐? 내가 던지면 저건 맞을 때가 너무 많아. 생각이 다른 거예요. 중요한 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음을 소원주셨고 하나님은 그와 함께 싸우신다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요나단의 신앙은 이런 신앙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큰 진동을 일으켰고 결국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의 아버지인 사울의 신앙은 어떤가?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어봤죠. 뭐라고 읽어봤어요? 십팔 장에서 이십 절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실 하나님의 궤였을까요? 이것이 학자들은 많이 얘기해요. 아니다. 우림과 둠밈이는 에봇을 입고 있는 아히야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사무엘, 사무엘 오늘 십사 장에 보면 십사 장 삼 절에 보세요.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뭐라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랬어요. 에봇. 에봇에는 뭐가 있어요? 우림과 둠밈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할 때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었다는 거죠. 한, 여호와 하나님의 궤로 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 적은 성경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럼 이건 뭐예요? 아마 에봇을 갖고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고 싶어 했던 거예요. 왜? 갑자기 진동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갑자기 두려움이 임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 물으려고 이렇게 오라고 했어요. 그랬는데 사울이 어떻게 했냐면 십구 절에 보니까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의 진영에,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그랬어요. 막 너무 소동이 일어나는 것이 정말 확실하게 느낄 정도로 하나님이 그들과 일하는 것이 확실하게 느낄 정도로 느끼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울은 현상을 보고 움직이는 사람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래도 뭐예요? 하나님께 물을 수 있잖아요. 잠깐 멈춰서 몇 분 걸리겠어요? 아니 몇, 뭐, 한 시간이 걸리겠어요? 이십 분이 걸리겠어요? 몇 분이 걸리겠어요? 근데 여기서 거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냥 상황 보고 나가요. 여기서 나가는 걸 보죠. 이십 절에 보니까 사울과 그와 함께 모든 백성이 모여 전쟁에 가서 본즉 모두 갔어요. 전쟁에 가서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그랬어요.
누가 계세요? 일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사람 요나단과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두 사람의 신앙의 중요한 다른 점을 발견하게 돼요. 말씀했듯이 요나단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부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고 나아갑니다. 근데 다윗은 이 지금 사울은 어때요? 그저 현상만 보고 가는 거예요. 현상만 보고 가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니까 블레셋 군대가 모여드니까 노략군이 삼 대로 나오니까 자기를 치려고 오니까 겁이 난 거예요. 그 사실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나 요나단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전쟁은 수에 있지 않다고 봤어요. 기드온의 전쟁을 봤죠. 그들은 기드온의 전쟁을 통해서 무엇을 알았어요? 전쟁은 결코 수에 있지 않구나. 삼백 명만 가지고 십삼만 오천 명도 물리칠 수 있는 게 전쟁이구나. 사사의 모든 사사의 그간의 그 이방 민족, 그들을 압제했던 민족을 물리쳤던 사람, 그 기록들을 가만히 보면 결코 전쟁이 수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걸 하나님께서 극명하게 보여주세요. 뭐에 달려있어요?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요나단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았어요. 그런데 진정 왕이라고 하는 사울은 그걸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는 결국에는 그의 잘못, 그의 잘못된 신앙관 때문에 결국에는 백성들을 어렵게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미 아침에 나눴지만은 무슨 말씀이에요? 결국 금식하면서 전쟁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금식을 안 했다고 한다면 보다 더 전쟁을 원활하게 수행했을 터인데 뭔가 좀 거룩한 척을 하는 거죠. 내가 하는 일이 뭔가 다를 거야. 하나님께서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사울의 물음에 대답하지 않아요. 답을 하지 않아. 왜? 그에게 하나님의 의뢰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한번 삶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삶은 지금 누구를 보고 있어요? 혹시 현상을 보고 있어요? 우리 겉에 보이는 것만 보고 있어요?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봐야 돼요. 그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아바 아버지며 그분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삶에 있어서의 중요한 순간들은 외적인 조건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열면 열리고 하나님이 닫으면 닫힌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늘 언제나 우리가 알지만 우리는 현상 앞에서 사울처럼 두려워해요. 아우, 저 문제 해결될 것 같지 않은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끝났다 하기 전에 끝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열면 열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닫으면 닫히는 거예요. 다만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돼요. 소망을 가지고 기다려야 돼요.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했잖아요. 인내는 왜 연단을 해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게 하는 놀라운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자매가 멋있는 기도 제목으로 자신의 남편 배우자를 놓고 기도했어요. 점점 점점 그 기도가 멋있는 거에서 따라가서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기도에 합당한 배필을 만나게 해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너무나 쉽게 보는 일들이에요. 우리가 계획한다고, 우리가 생각한다고, 우리가 바라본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온전, 하나님이 열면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닫으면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가시는 곳에 꼭 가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습니까? 그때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깨달고 또 말씀한 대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전쟁은 결코 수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일은 외부적인 조건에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되고 존귀한 하루, 또 우리의 삶에 있어서 놀라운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어디인지 이 시간에 돌이켜보고 우리가 회개하길 원합니다. 혹시 나 역시도 사울처럼 분위기 보고 선상을 보고 놀래서 그저 거기에 부안해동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며 주님 나 자신을 살펴보고 혹여나 내 안에 사울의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아버지 돌이켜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통치자, 온전한 통치자이신 내 아버지 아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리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 멈춰 피 흘려 죽으셔 하늘문을 여신 그 놀라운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덧입어 담대히 하나님께 나가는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